이거 유튜브에 넣을 수 있나요?
이거 네?
대박. 야, 무슨 자동차 학원 이렇게 예뻐? 이런 면허 따고 싶겠다. <laughs>
나 이제 가로 영상으로 더 잡아. 야, 너 근데 되게 흰 게
나 제주까지만 하고 끊을 것 같은데? <laughs> 이건 뭐라고 적혀 있는 거예요?
신방산.
정말이야?
어.
진짜?
뭘 진짜야.
유튜브에 넣는다? <laughs>
와, 이뻐요. 왜냐면 맨날 보다 바닥 이유가 있으시겠지.
어.
너 아까 안 찍었네? 찍게요? 대박. 네가 후레쉬 터뜨려가지고 안 찍히구나.
어딨어, 김치우동?
여기 있다. 요거랑 꼬치는 바로 포도 소주입니다. 한번 따라볼게요.
예쁘다.
차를 따르듯이?
우와, 우와, 우와.
와, 나는 초록색깔 생각했거든?
포도소주가 왜 초록색이야?
포도 맥주. 우리 맨날 청포도 맥주 마시니까.
그러니까 청포도잖아, 그거는. 청포도잖아.
존나 무안주 내 그냥 마셔.
<laughs>
맛있겠다.
너무 맛있겠다. 어떡해? 이게 뭐게요? 어머, 뭐게요 하다가 이렇게 됐어.
김치.
<laughs> 승현이 뒷모습 나와요.
나오나요?
아, 어둡게 밝게 밝게 내렸어. 거의 남친 시점인데 이거?
네, 감사합니다.
개싫다 진짜. <laughs>
커피도 항상 알새우칩이고요.
이거 너 진짜 다 넣, 넣어도 돼?
어, 알새우칩이고요.
근데 왜 알새우칩이라고 하면 되는데 알새우칩이고. <laughs>
이것은 <laughs> 하리보 젤리, 제가 좋아하는 애정하는 젤리고요.
취하셨어요? 젤리 이거 사라고 협박했어요.
이거는 최근 삼 주 전, <laughs> 삼 주 전에 맛들린 놈 이름은 모르겠어요. 제주도에서 처음 봤어.
아 진짜? 제주 맥주는 아니잖아.
트롤?
트롤 브린? 브, 브루? 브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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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?
브루? 트롤 브루 이름이 좀 기분 나쁜데? <laughs> 그리고 이거는 저희가 오늘 처음 먹어보는 음식 민초볼.
어 이거 맞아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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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뜯어봐 뜯어봐.
뜯어봐.
응.
먹는 것까지 찍을 거야.
아니?
먹어볼게요.
아니요, 그냥 여기서 끊을게. 아! 끊을게요.
이, 어.
네.
카카카레드카.
됐어요?
너 친구 몇 시 비행기라고?
열한 시 오십. 그러니까
도착하면은 두세 시간.
사장님 밥 공깃밥 추가해야 돼요? 아, 이. 아씨 미친 거 아니야?
우와, 맛있겠다. 또시랑 우리 하경이가 그거 했어요.
내가 예약했어. 이거 저번 주.
예약했어요. 햇살 햇빛을 받는 유부초밥 김밥의 모습이 아름답네요. 아니, 너무 살인적인 바람 아니야?
야, 나 치마 들쳤다.
<laughs> 야, 아까도 진짜 대박이긴 했어.
거의 몸치마인데?